디도서 3장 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 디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한번 여러분 우리가 디도서에서 어떤 말씀을 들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디도서 1장에서는 바울이 디도에게 무슨 말을 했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의 직분자들을 잘 세워라. 교회가 지금 상황이 어지럽고 또 그데레라고 하는 지역이 굉장히 어수선한데 교회의 지도자를 잘 세워서 그들과 함께 동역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1장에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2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바른 진리로 성도들을 세워가라. 바른 진리로 성도들을 세워가라. 그러니까 이런 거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잘 세워가는 일에 교회가 힘써야 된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요, 이 두 가지의 말씀을 다 잘 정리해 주면서 디도서가 마무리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핵심을 딱 정해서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바울이 디도에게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어떻게 세워나가느냐? 거룩한 건강한 교회로 너가 바른 목회를 해나가면서 그렇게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첫 번째로 8절의 말씀을 여러분 좀 보세요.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별히 8절의 말씀을 보면 선한 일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그 교회에서 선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교회에서의 열심 있는 활동을 뭐 선한 일이라고 특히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우리가 열심히 뭐 봉사하거나 헌신하거나 이런 일들을 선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맞는 얘기고 우리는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맞는 일이거든요. 근데 거기서만 머무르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일에만 머무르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 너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까지 어떻게 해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 열심히 믿는다고 믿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있는 가정과 직장에서 우리의 삶이 엉망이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나 비웃음거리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그에 합당한, 그의 올바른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요 백성으로 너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 얘기를 바울이 디도에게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서의 선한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라. 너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직장과 사업장에 있든지, 세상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 이 이야기를 바울이 디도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도 좀 볼까요? 여러분 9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9절에 보시면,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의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그 디도서를 보면서 바울이 디도에게 강조한 것이 있었는데 이단을 조심하고 분별하라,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또 1장의 중반부에 할례파가 나왔거든요. 여러분 여기서의 할례파는 이런 겁니다. 너희가 구원을 받았더라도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 이것이 할례파의 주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잘못된 교리를 가리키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인데 뭐 할례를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9절에 여러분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어리석은 족보, 또 분쟁, 율법에 관한 다툼, 이런 것들이 뭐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자꾸 분쟁을 만들어내고 문제를 일으키는 일들, 여기에 빠져들지 말아라. 거기에 힘 빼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10절과 11절을 보세요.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단을 멀리하라는 거예요. 혹여나 교회 안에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이 들어왔다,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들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을 따라가면 가정과 교회, 사회생활이 모두 다 혼란을 오기 때문에 교회 안에 혹여나 이단이 들어왔을 경우에 그들을 따라가거나 뭐 그들을 너무 믿거나, 특별히 이들이 오면 그들과 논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을 설득시키려고 하지 말라. 차라리 교회 내보내라고 까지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들이 쉽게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교회에 더 분쟁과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들은 쫓아내라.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다른 것에 대해서는 다 양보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는 우리는 절대로 한 발자국 또 뒤로 물러설 수 없는, 타협할 수 없는 그런 자세를 분명하게 지키고 진리를 너희가 바로 따르게 가라. 너부터, 그리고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라. 바울이 디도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보시죠. 또 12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끝으로 여러분, 세 번째는 무엇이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디도에게 나에게 오라는 거예요. 나를 만나기 위해서 니고볼로로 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바울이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한 세 번째는 무엇이냐? 함께, 너희들이 함께 동역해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교회를 이루고 세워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레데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도를 니고볼리로 불러들이고 있어요. 왜 여러분 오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그 디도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우리 동역하고 있는 것들을 나누고 새 힘을 서로 교제하면서 나누자, 이 이야기를 바울이 해주고 싶었던 거거든요. 교회는 여러분 절대로 혼자 하는 게 여러분 아닙니다. 특별히 바울이 얼마나 탁월한 사람이에요. 여러 교회를 세우고 여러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굉장히 목회에 탁월하고 유능했던 사람이 바울인데, 바울은 결코 혼자 목회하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이것을 알 수 있느냐? 로마서 여러분, 로마서의 맨 마지막 장을 봤을 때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바울이 불러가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칭찬하고 함께 교회를 세워가자고 이야기했던 그 똑같은 내용이 오늘 디도서에도 똑같이 나오고 있는, 하면서 디도를 위로하고 함께 동역하고 위로하고 함께 교회를 세워가자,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동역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런 사실을 여기서만 아니라 전도서에서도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한번 좀 새벽이지만 동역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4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동역의 중요성이 나와요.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키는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세 겹줄은요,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렇게 붙어 있으면 너희가 함께 사역하고 동역하면 쉽게 무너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그 동역의 의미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사역을 할 때, 또 세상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하느냐? 혼자 살아가면 굉장히 외롭죠. 그러나 동역하는 지체가 있다면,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동역자들이 있다면 여러분 서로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이 사실을 바울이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디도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디도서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은 디도에게, 그리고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또 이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고 우리는 영적인 지체가 되어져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라? 끊임없이 교회에서 가르치고 끊임없이 교회에서 성장하고 끊임없이 교회에서 성숙해져 가야 된다. 날마다 자라가야 된다. 이 얘기를 바울이 디도에게, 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이 가능하다. 그러니 그 말씀과 진리를 제대로 가르치고 배우면서 교회는 계속 성장하고 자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부터 여러분, 우리 교회부터 이 일에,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이 일에 우리 교회와 또 옆에 있는 교회와 지역의 교회와 한국의 교회들이 다 그렇게 세워져 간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되어져 가는 거죠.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섬을 그렇게 만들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교회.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이 있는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올바른 진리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올바른 진리를 배워야 되고 선포하고 자라나고 성숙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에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해서 자라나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자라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며 지체들이 서로 동역하는 그런 교회, 우리 교회부터 그리고 지역의 교회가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성장하여 하나님의 사람들로 가득 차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교회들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